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좀 파고들 이야기는요. 전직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이 퇴임 후에 좀 이례적이죠. 전직 대통령의 구속 취소 결정에 대해서 법리적인 문제를 제기한 사건입니다.
네, 상당히 주목받고 있는 사안입니다.
네, 문형배 전 대행의 SNS 글 그리고 관련 보도들을 바탕으로 해서요. 이 주장의 핵심이 뭔지 또 법적인 쟁점은 어디에 있는지 이걸 좀 명확하게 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게 왜 지금 다시 이야기가 나오는 걸까요? 우선 그 문형배 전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 그러니까 소장이 없을 때 직무를 대리했던 분이잖아요.
네, 같습니다.
이분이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에 법리적 의문이 있다. 이렇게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셨어요. 지난 4월에 윤 전 대통령 탄핵 심판 주심이었던 분인데 퇴임 후에 직접 입장을 밝힌 건 이게 처음이라서 파장이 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을 문제 삼고 있는 건가요?
핵심은 지난 3월 서울중앙지법원의 한 재판부 결정이 있습니다.
네, 3월 결정이요.
네, 당시 이제 윤 전 대통령 측에서 구속 취소 요청을 했고 재판부가 이걸 받아들였는데요. 근데 그때 구속기간을 계산하는 방식이 아주 뭐랄까 독특했습니다.
독특했다고요?
네, 보통은 이제 날짜 일 단위로 계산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재판부는 시간 단위로 계산을 해서 구속기간 만료 시점을 판단했습니다. 이게 법조계에서도 거의 전례를 찾기 힘든 방식이라고 해요.
아, 시간 단위 계산이요?
네, 바로 그 시간 단위 계산. 문 전 대행은 이 결정의 법적인 근거가 좀 불분명하다, 이렇게 지적하는 겁니다.
아하, 단순히 뭐 구속을 취소했다 이게 다가 아니라 그 근거가 된 계산법, 그 시간 계산법 자체가 지금 논란의 핵심이군요. 걸까요? 그것도 좀 이상한데요.
네, 바로 그 지점에서 법 해석이 좀 엇갈립니다. 그 형사소송법을 보면요. 구속 취소 결정에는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다, 이런 규정이 있거든요.
네, 있죠.
검찰은 아마 이 규정을 근거로 본 것 같아요. 즉시 항고 기간이 보통 3일인데 이 3일이 지나면 더는 다툴 방법이 없다, 이렇게 판단하고 항고를 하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빠른 길이 있었는데 그 시기를 놓쳤으니까 그냥 끝났다 이렇게 본 거군요.
그렇죠. 말하자면 그런 셈인데요. 하지만 문 전 대행이나 일부 법조인들은 좀 다른 시각을 제시합니다.
다른 시각이라면요?
즉시 항고라는 그 빠른 길 규정이 있다고 해서 일반적인 이의제기 절차인 보통항고라는 일반 길까지 막는다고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주장인 거죠.
아, 즉시항고랑 보통항고는 다른 거다.
네, 즉시 항고 기간이 지났더라도 보통 항고를 통해서 상급심 판단을 받아볼 수 있다. 그래서 이 이례적인 결정의 법리 기준을 명확히 세울 필요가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문 전 대행 역시 이제라도 보통 항고를 통해서 바로잡을 기회를 가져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요.
어허, 그러니까 이게 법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미 끝난 사건처럼 보이는데도 상급법원의 판단을 받을 길이 아직 열려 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게 볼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이야, 이게 이례적인 법 적용에 대한 기준을 세우는 문제하고도 바로 연결되는 거군요. 복잡하지만 중요한 지점이네요. 근데 문 전 대행이 이 문제 말고 다른 사안도 언급했다고요?
아, 네. 흥미롭게도 최근에 논란이 좀 있었죠. 그 내란 사건 전담 재판부 설치 문제요.
네네, 맞아요.
여기에 대해서도 짧게 언급을 했어요. 결국 헌법재판소 판단을 거칠 사안이다. 이렇게 전제하면서도 사법부에 대한 국민 불신을 고려해서 재판부가 좀 신뢰를 얻기 위한 조치를 스스로 취해야 한다. 뭐 이런 취지로 말했습니다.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한 건 아니고요?
네, 구체적인 방안까지는 아니었고요. 다만 앞서 지적한 그 구속 취소 결정 문제처럼 이것도 결국 사법 절차의 신뢰성 회복이라는 큰 맥락에서 발언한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결국 문 전 대행의 이번 문제 제기는 단순히 뭐 한 전직 대통령의 사건, 이걸 넘어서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셈입니다.
네.
법원의 좀 이례적인 결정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이걸 바로잡을 수 있는 절차는 과연 충분한가? 또 그 법 해석의 기준은 어떻게 명확하게 세워 나아가야 하는가? 뭐 이런 근본적인 물음인 거죠.
음.
특히 이렇게 좀 이례적인 법 적용에 대해서 상급심의 판단을 구할 기회가 필요한지 이 부분에 대한 논의는 앞으로도 계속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문형배 전 헌재소장 권한대행이 제기한 윤석열 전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 관련 법리적 의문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 법원의 판단과 그 해석을 둘러싼 논쟁이 우리 사법 시스템의 투명성, 또 신뢰성 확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 논의를 들으시면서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이 법 해석의 명확성 문제, 그리고 사법 절차의 신뢰성 문제에 대해서 어떤 질문을 스스로 던져보게 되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쇼 타이틀, 예를 들어 더 딥웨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